안녕하세요. 미에TV의 꽃송이
람람이 TV의 람람입니다.
참고로 여긴 저희 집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가 꽃송이님의 집에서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한 맛 라면 그럼 바로 집으로 들어가서 뿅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뿅! 자, 저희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머.
좀 없어.
예?
자, 일단 라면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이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여기 앉을래요.
네. 라면 끓이고 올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따가 다 먹으면 람람이 거를 뺏어 먹을게요. <laughs> 아야! 이놈의 자식이 나를 때려버렸어. 그럼 나도 너의 라면을 때려버리겠어.
라면을 어떻게 끓여요?
<laughs> 아, 여러분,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두들기면 속 안까지 가요. 속 안까지. 그래서 좋아요. 이렇게 하면 좋아요.
이걸 빨리 먹어봤다니.
어머, 내 엉덩이가 보였어. <laughs>
엉덩이 안 보였는데 여기 보였는데요.
여기, 여기. <laughs>
이게 사리곰탕, 여기 사리곰탕에 써져 있어. 사리곰탕.
얘 오늘 처음 먹는 거예요. 1인.
네.
처음 먹는 1인.
꽃송이님은 많이 먹어가지고.
저 어릴 때부터 먹었어요.
아, 인형 여기 봐봐요. 여기 구디타마도 있고 인형들이 되게 많아요. 달력도 있고. 이건 보여드리면 안 되겠네요.
람람. 뭐라고? <laughs>
여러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적게 됐고요. 이거 꽃송이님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먹어보려고요.
전 참고로 국물을 강추합니다.
국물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맛있어요.
냄새가 벌써 올라와. 핑크색이다. <laughs> 여러분 잠시만. 여러분 이상한 걸 하고 왔어요.
저희가 어떤 노래를 계속 중독돼가지고 그 노래를 부르고 싶은데 방송 때문에 못해요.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자, 다 끓이고 올게요. 뿅! 아니, 다 끓이고 올게요. 하나, 둘, 셋, 뿅! 오, 여러분, 저 오늘 운 좋아요? 네, 되게 운 좋아요. <laughs> 여러분, <laughs> 람람님께서 어떤 이상한 노래를 <laughs> 부르고 왔습니다.
왜 그래요?
<laughs>
자.
뿅 하는데 뿅은 안 할게요.
아, 이제 먹어야겠죠?
<laughs>
여러분, 이상했어요. 누가.
제가 뭐 잠깐 멈추고 어떤 이상한 노래를 부르고 왔습니다. <laughs> 홍시가 내려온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여러분, 이상한 노래 부르세요.
이거 홍시예요, 홍시. 먹어볼게요.
왜 그래요?
<laughs> 이분이 입모양으로 뭐
뭐라고요?
<laughs> 김이 뭐라 뭐라 김 계속 그 노래에 중독된 것 같아. 니가 계속 생각이 나.
라면.
땡땡 노랑 노랑 땡땡땡땡 노랑 노랑. 진짜 이 노래를 불렀어요, 이 사람이. 알았어. <laughs> 그냥 말하면 안 돼. 너무 속 시원하게.
하면서 나갈 거야.
네 얼굴 공개하면 이 장면 내가 찍었을 듯. 진짜 웃긴 장면이. 아야 나라. <laughs> 아, 네가 계속 부르니까 나도 이 노래에 중독됐잖니. 아, 미안해. <laughs> 뭐야. <clears throat> 물도 마실게요.
미스터 좀 미스터 좀.
<laughs> 여러분들, 이 사람 또 이상한 노래를 만들었어요.
람람이가 지은 노래요.
<laughs> 아까 전에 들었다시피 <laughs> 어쩌 얘가 미스터 좀 미스터 좀 where are you 이랬어요. 그래서 제가 물을 뱉을 뻔했어요, 순간.
여러분, 이상한 냄새가 소에서 <laughs> 여러분, 이상한 냄새가 소에서 나오죠? 그건 제가 한 게 아니라 저기 어디
이거 여거 아니야, 여거 냄새잖아.
아니 여기 아니 어디 하늘나라에서 이게 날라와가지고 <laughs> 냄새가 안 좋아진 거예요.
여거 냄새야. <laughs>
하나님 방귀 껴?
방구 뭔 소리야? 나 방구 안 꼈어.
사장님!
이 냄새라고. 이 방구, 아니 방구래 이 냄새.
황보가 낀 건가? 콧구멍이 뭐? 더러운 말 죄송해요. 왜 갑자기 지금 가만히 라면 먹고 있었거든. 근데 이 사람이 물 먹고 근데 갑자기 저 보고 나서 웃어요. 라면 먹는 게 웃겨요?
아, 여러분, 나 이 사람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이 님 때문에 제 목이 <coughs> 잘 안 넘어가요.
라면 잘 안 보여요. 갑자기 조용해진 이날.
<coughs>
완성이다, 완성.
저 지금 이 님 때문에 지금 밥이 잘 넘어가질 않아요, 라면이.
왜 저 때문이에요?
님이 미스조 미스조 where are you 이렇게 계속 부르니까 물 마시다가 그거 계속 계속 기억나잖아요.
그게 웃겨요, 여러분?
네.
그럼 제가 입 다물게요.
<laughs> 미스터 조, 미스터 조, where are you?
이번에 이 사람 불러요.
<laughs> 님이 먼저 라면 먹고 미스터 조, 미스터 조, where are you? 이랬잖아요.
공룡의 소리.
맞아. 이람남의 소리.
응?
<laughs> 아니요.
똥꼬의 소리요? 마음의 소리. 이분이 아까 똥꼬의 소리라고 했는데.
일남남의 소리. <laughs> 어, 됐다. 켜졌어.
입으로 했는데 켜졌어요, 여러분.
우유팩, 우유팩, where are you?
우유병? 병?
이람남 미스터 조, 이람남 미스터 조, where are you? <clears throat> 이 사람 명 날렸어. <laughs>
얘 이거인가? <laughs> 이거야?
어, 뭐야?
이거야? 이거야? 어? 갑자기 돼지 소리는 뭐지?
람람이 똥꼬는 라면 똥꼬.
여러분 이상한 노래 부르고 있어요.
<laughs> 라면 똥꼬?
<laughs>
라면 똥꼬에서 라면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상한 소리 죄송합니다.
이봐요, 라면 나오고 있잖아요. <laughs> 흑인네.
여러분 이상해졌어요. 지금 미미님이 지금 꽃송이가 미미는 저희 중국 나라에 있는 사람이고요. 꽃송이입니다. 꽃송이.
미미는 어차피 다 아는데요.
인미의 본명은 인미예요.
네, 알아요.
그리고 제 별명은 미미이고요.
미미는 지금 유튜브 영상은 꽃송이고요.
네, 꽃동이.
뭐래?
뭘 그래? 응?
아.
아, 나 뜨거워. 우리 누가 더 빨리 먹게 할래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안 할래요. 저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
왜 이렇게 안고 먹는 사람 처음 봤어, 오늘. 아, 잠시만요.
몰랑 몰랑몰랑 코딱지.
영상 찍었는데요? 잡아들어 코딱지.
<laughs> 그것도 제가 지은 노래요.
여러분, 제가 외국 노래를 불러볼게요. 이거는 절대 욕이 아닙니다. 사라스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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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세세 사라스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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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세세 아따라요 아따라이 범다요 아따라이 범다 레세세 파사이 파사요.
여러분, 일본이 미안해요. 여러분, 꽃송이님이 지금 노래를 열심히 불렀어요.
맞아요. 이거 이름 음악실에 나오죠? 노래 나오죠?
네, 네. 네, 나오죠. 네, 나오죠. 네, 나오죠.
사라스폰다를 쳐보세요. 이거 김땡땡 안경잡이가 보면 웃을 것 같아요. 김땡땡 안경잡이. 땡, 땡. 아. 첫 번째 람람이는 튼튼해요. 두 번째 람람이는 뭐지? 가죽으로 만들었어요. 세 번째 람람이는 <clears throat> 땡땡해요. <laughs> 예, 깔끔해요.
아무 말 없어. 아무 말 있다. 여러분, 이번 이상해져서 갑자기 저를 쳐다봐요.
<laughs>
나 그만 먹어도 돼?
호랑이 가죽으로 만들었어요. 예, 호랑이로.
정리하고 올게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